오늘 요나 삼 장 일 절부터 십 절의 말씀 가지고 돌이키는 능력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선포하고자 합니다. 어, 말과 물은 주워 담습니까? 못 담습니까? 못 담습니다. 여러분, 말과 물은 주워 못 담을지라도 우리는 다시 받아주시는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요나서 삼 장 일 절부터 십 절의 말씀을 통하여 다시 한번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께로 집중할 수 있는 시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은 에스겔 십팔 장 이십삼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어찌 악인이 죽는 것을 조금인들 기뻐하랴. 그가 돌이켜 그 길에서 떠나 사는 것을 어찌 기뻐하지 아니하겠느냐. 하나님은 우리가 돌이켜 하나님께로 나아오는 것 가장 기뻐하십니다. 그 기쁨을, 그 구원 얻음을 날마다 증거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시온 찬양대 찬양을 들으니까 아, 예수로 충만한 찬양대 같아요. 같이 들었는데 왜 아멘 소리가 이렇게 잘. 첫 번째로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사명의 자리로 나아가는 능력. 오늘 본문 일 절을 보면 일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몇 번째로 요나에게 임하니라? 두 번째로 요나에게 임하니라. 하나님이 반복하시는 건 여러분 성경 잘 보시면 요나 말 잘 들어요. 진짜 사춘기 아들처럼 말 안 들어요. 예, 내가 알아서 할게. 요나가 꼭 그 짝에. 오늘 두 번째로 말씀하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도요, 또 표를 하나 보면 일 장 일 절부터 삼, 일 장 일 절부터 삼 절하고 삼 장 일 절부터 삼 절이 내용이 똑같아요? 달라요? 딱 하나 달라요. 삼 장 일 절은 몇 번째로? 두 번째로. 일 장 일 절에서도 여호와의 말씀이 요나에게 임하니라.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향해 외치라. 삼 장 일 절도 여호와의 말씀이 누구에게 임하니라? 요나에게 임하니라. 똑같은 말씀을 반복을 해요. 이렇게 하는 이유가 있어요. 왜요? 말을 안 들으니까. 똑같은 말을 두 번이나 하세요. 성경에 이렇게 두 번째로 하나님이 말씀하신 게 딱 세 번 나오거든요. 그 첫 번째가 누구냐면 아브라함이에요. 그리고 두 번째가 요나고 세 번째가 시대적으로 보면 예레미야한테 정확하게 얘기합니다. 여호와께서 두 번째로 임하여 이르시되.
여러분, 진짜 징그럽게 말 안 듣는 선지자 한 명 있는데 요 나야. 그렇게 이해하셔야 돼요. 요 제가 아니고 요 나라니까요. 여러분, 꼭 이렇게 요나 보면요, 야, 쟤 징그럽게 말 안 듣네 이렇게 나와요. 누구라고요? 요 나라니까요. 여러분, 요나가요 얼마나 말을 안 듣느냐면 두 번째로 말씀했는데 하나님의 음성 제대로 들을 준비도 되지 않았어요. 사명의 자리로 나아가라고 했더니 똑같은 말을 반복해도 사명의 자리로 나아갈 생각이 없어요. 여러분, 여기서 말하는 사명이면 사명은 교회 봉사 열심히 하는 그게 사명 아니잖아요. 저와 여러분의 사명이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들릴 때 반응하는 게 사명이죠. 교회 봉사의 시간으로 우리의 사명이 결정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 교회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아요? 세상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아요? 세상에서 보내는 시간이 훨씬 많잖아요. 아, 물론 저는 교회에서 보내는 시간이 제일 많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바로 같은 백성이 니느웨 백성 같아요. 앗수르로 표현, 이게 원래 앗수르의 수도가 이때 당시에 니느웨거든요. 니, 요나 같아요? 아니면 앗수르의 백성들 같아요? 잘 보세요. 바로 같이 말 징그럽게 안 듣는 사람이 요 나라니까. 하나님 끊임없이 이야기합니다. 근데 하나님 말귀를 계속 못 알아듣니까요. 여러분, 요나 잘 읽어보세요. 일 장부터 사 장까지요. 요나만 하나님의 말 못 알아들었어요. 누가 오히려 알아들어요? 앗수르 백성, 니느웨 백성들이 알아듣고 오늘 본문 보면 회개하고 결단하고 나아가잖아요. 근데 요나는요, 회개, 결단, 사명의 자리로 나아가는 걸 잃어버립니다. 여러분, 나 자신이 너무 힘들죠? 사명의 자리로 나아가는 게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어려워요. 하나님의 음성 들어도요, 이게 참 힘들어요. 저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장 어려운 말 하나를 주셨는데, 예수님이 너희는 세상에, 아니 교회의 빛과 소금을 시켜야 하면 조금 그나마 할만할 것 같은데, 교회의 빛과 소금도 쉽지 않아요. 말 한마디에 무너지는 게 인생이잖아요. 근데 어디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래요? 세상의 빛과 소금 하라는, 여러분 이 말만큼 어려운 말이 있습니까?
제가 어제 심방하는데 어떤 권사님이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하세요. 목사님, 목사님, 제가 결혼을 했는데 저는 남편이랑 결혼을 한 줄 알았더니 술이랑 결혼했더라고요. 그러는 거예요. 아우, 좀 그 말이, 아, 권사님 참 고생 많이 하셨겠다. 그래서 안수 집사할 때까지 술을 안 끊더래요. 근데 어 그러면 평생 술을 안 끊으셨어요? 그랬더니 권사님이 그런 얘기를 하세요. 한번 넘어지고 이빨과 술금과 맞바꿨습니다. 그러네요. 넘어져서 한번 넘어져 굴러서 넘어져가지고 이빨이 깨지니까 그때부터 술을 끊으시더래. 아마 제가 그 장로님 살아계셨으면 저랑, 저랑 굉장히 케미가 잘 맞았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그걸 보면서 그런 생각해요. 여러분, 뭔가가 우리 안에 일어나야 결단합니까? 그냥 들려도 결단할 수는 없습니까? 제가 또 이번 주에는 심방을 한 세 건, 저기 세 구역 심방하고 한 가정 갔다 왔는데, 제가 또 심방하는데 어떤 권사님이 또 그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집에 안방 화장실에 물이 샜는데 물에 그 새는 원인을 못 찾았대요. 그랬는데 오히려 저 공사로 온 분이 교회 다니시나요? 기도하세요 그러는 거래. 기도하셔. 그랬더니 그 권사님이 그러더라고요. 물 새는 걸 찾을 생각을 했지 물 새는 걸 위해서 기도할 생각을 못 했다는 거예요. 기도했더니 원인 찾아서 지금 물 안 샌대요. 제가 심방 갔다 왔어요. 물 안 새는 거 보고 왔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 우리는 끊임없이 사명의 자리로 나아가는데 하나님의 부르심에요, 쉽게 반응하기가 쉽지 않아요. 요나 두 번째로 하나님이 말씀하셔도 오늘 본문 보세요. 니느웨 성읍이 삼 절 보면 사흘 길을 걸을 성읍이래요. 요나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니느웨로 가니라. 니느웨는 사흘 동안 걸을 만큼 하나님 앞에 뭐한 성읍이다? 큰 성읍이다. 근데 우리가 아는 대로 하루 걸어요. 여러분, 이 요나는요, 시간 관계를 명확하게 드러내요. 요나가요, 자기 입장에서 보면 자기 한번 회개시키고 돌이키려고 하나님이 물고기 뱃속에 며칠 가뒀어요? 삼 일이라는 시간을 가뒀어요. 누구를 위해서? 자기 하나 다시 회복시키려고도. 그 요나를 다시 사명의 자리로 앉혀놓기 위해서 하나님이 물고기 뱃속에 자기도 삼 일에 갇혀 있었는데 하루 전에요. 하루. 되겠습니까? 요나는 의지도 없어요. 사명의 자리로 나아오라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도 않아요. 근데 진짜 억지로 뭐예요? 등 떠밀려 가요. 등 떠밀려.
등 떠밀려 갑니다. 등 떠밀려 갑니다. 끊임없이 등 떠밀려 가요. 여러분, 혹시 저와 여러분이 그런 사람 아닙니까? 저는 이게 참 놀라워요. 요나도요, 자신이 어떻게 돌아왔는지를 알면 다른 사람을 기다려주고 배려하고 하나님의 음성 들었을 텐데, 하나님이 자기를 위해서 삼 일을 배려해 주신 건 당연한 일이고, 남을 위해서는요, 그리고 그 하나님의 사명을 위해서는 삼 일이 아니라 하루도 쓰기 아까워하는 인생도요. 저와 여러분은, 우리 교회는 날마다 하나님 앞에 사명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 능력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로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사명을 회복시키는 능력. 오늘 본문 사 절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사 절 시작. 요나가 그 성읍에 들어가서 하루 동안 다니며 외쳐 이르되 사십 일이 지나면 니느웨가 무너지리라 하였더니. 요나가요, 등 떠밀려 가도요, 자기한테는 하나님이 삼 일이나 줬는데 누구한테는 며칠밖에 안 하네요? 니느웨 하나님 앞에 큰 성읍 하루 대충 어? 사십 일 지나면 무너져. 사십 일 안 무너져. 뭐라고요? 어, 넌 뒤졌다. 요나가 그런 모습으로 살아요. 남 얘기 같습니까? 요나는 누구의 이야기라고요? 요? 제 얘기가 아니라 내 이야기. 원래 하나님이요, 뭘 이야기하셨냐면 이 백성에게 회개를 선포하라고 그랬어요. 그리고 삼 장 이 절에도, 오늘 보면 삼 장 이 절에도 뭐라고 했습니까? 삼 장 이 절 보면 시작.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내가 네게 명한 바를 그들에게 선포하라 하신지라. 하나님이 이라 이야기합니다. 내가 네게 명한 거를 선포하라 그랬지 네 생각 집어 넣으라 그랬어요? 넣지 말라 그랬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요나에게 명한 건 뭡니까? 내가 이 백성 아끼니까 회개하고 돌아서면 다시 품에 안겠다. 그리고 오늘 성읍도 뭐라 그럽니까? 하나님 앞에 큰 성읍이다. 근데 요나는 뭐라 그럽니까? 회개하라. 니네가 회개하지 않으면 사십 일 만에 무너, 사십 일 뒤에 무너질 거야. 니네 지금 절박한 마음, 하나님이 나한테 절박한 건 당연한 거고, 하나님이 저 인간한테 절박한 건 요나는 그 꼴은 못 보는 거예요.
뭘 빼먹었어요, 요나가? 사십 일 뒤에 무너질 거라는 이야기만 하고 진짜 중요한 말을 빼먹었어요. 그게 뭡니까? 회개하라. 너 돌이키면 하나님이 사십 일 뒤가 아니라 회복시키실 거야. 그 언약의 말씀이 먼저 있었어요. 근데 그거 다 잘라먹고 누구의 생각대로 선포합니까? 요? 아, 내 생각대로 선포해요. 여러분, 사십 일은 어떤 시간입니까? 노아의 방주에서 땅 위에 물이 찼던 시간이 사십 일이었고, 출애굽기 이십사 장에서 하나님을 모세가 만난 시간이 사십 일이었고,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앞에 훈련된 시간이 사십 년이었고, 그리고 엘리야가 이세벨의 위협 앞에 죽기를 간구했을 때 하나님의 음, 사명의 음성 듣고 회복하여 사십 일 사십 년을 호렙으로 달려갔던 시간이 사십 일이었고, 그리고 예수님이 유대 광야에서 사십 일 사십 년을 금식하시며 기도했던 시간이 사십 일이었습니다. 사십 일은 성경에 나오는 사십 일은 훈련과 연단의 시간입니다. 근데 오히려 지금 누가 훈련과 연단을 받지 못했어요? 요나가 받지 못하고 누가 받았습니까? 앗수르 백성들은 회개하고 베옷 입고 헌신하고 왕도 왕복을 벗고 금식하며 기도하며 나아가는데 누구만 훈련의 시간에 동참하지 않았어요? 요나만. 그래서 요나가 그 니느웨가 보이는 언덕에서 이렇게 팔짱 끼고 앉아가지고 박넝쿨 위에서 야, 사십 일 딱 되니까 하루 전했으니까 하루 전했으니까 며칠을 기다린 거예요? 삼십구 일을 기다려가지고 얘네 어떻게 망하나 보자 기다렸는데 안, 망해요, 안 망해요? 안 망하니까 요나가 더 화가 나요. 하나님이 박넝쿨을 말려버렸습니다. 그때 요나가 뭐라고 한지 아십니까? 그랬더니 하나님이 이야기하십니다. 네가 이 그늘 주는 박넝쿨도 아꼈는데 내가 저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십이만 명, 여러분 니느웨 그때 십이만 명이 살았대. 십이만 명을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너는 내 마음 왜 이렇게 모르냐? 이심? 전심이어야 되는데 이심, 내심이야. 여러분, 요나는 이해가 되진 않았습니다. 여러분, 원래 사명은 내 이성대로 이해되면 사명이 아니어도 해요, 안 해요? 아니, 내가 이성적으로 이해가 되고 납득이 되면 사명이 아니어도 해요. 근데 원래 사명은 이해되지 않아요. 내 방법과 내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에 내가 맞추어가는 과정이 사명의 시간 아닙니까? 요나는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왜요? 북이스라엘 자기를 멸망시킬 나라가 회복되고 다시 산다는 건 요나에게는 어떻게 보면 굉장한 두려움이었을 겁니다. 여러분, 혹시 여러분 기도하십니까? 적당히 신앙생활 하게 하시고. 신앙생활은 뭐 아니면 도 아닙니까? 사명을 회복하는 능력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어떤 목사님이 예전에 글을 쓴 걸 제가 본 적이 있어요. 인생을 세 단계로 요약할 수 있대요. 첫 번째는 산타클로스를 믿는 단계래요. 여러분, 저도 일곱 살 때까지는 산타클로스가 있다고 믿었어요. 근데 두 번째 인생의 단계는 산타클로스를 안 믿는 단계래요. 여러분, 여기 지금 산타클로스 믿어요? 아무도 안 믿잖아요. 근데 인생에 보면 이 두 단계는 누구에게나 온대요. 믿는 단계와 안 믿는 단계는 여러분들도 다 겪지 않았습니까? 저도 초등학교 일 학년 때 잠이 덜 깼는데 엄마 아빠가 이렇게 뭐 그 선물 사왔어 안 사왔어, 자동차 사왔어요, 이렇게 부시럭거리는 소리가. 산타 할아버지는 우는 아이에게 선물을 안 주신다고 해가지고 열심히 울지 않고 버텼는데 그 할아버지가 이 할아버지가 아닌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 때가 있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잘 보세요. 믿는 산타클로스를 믿, 믿었을 때가 있고 안 믿었을 때가 있는데 세 번째 단계가 있는데 이건 누구에게나 오는 단계는 아니래요. 그 단계가 뭐냐면 산타클로스가 되는 단계래. 여러분, 누군가에게 여러분이 산타클로스입니까? 산타클로스가 믿고 안 믿고는 누구나 겪는 단계인데 누군가에게 산타클로스가 되고 누군가를 관용하고 사랑하는 건 아무나 할 수 없지만 누군가는 할 수 있는 단계가 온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사명이 회복되면 저는 여러분이 산타클로스 될 줄 믿습니다. 저는 지난주에 주일날 저녁에 지난주가 제가 새벽기도 주간이라서 예배 끝나고 새벽기도 설교 준비하는데 막 카톡이 울려요. 막 소년부 선생님들이 신이 나서 저한테 카톡을 보내더라고요. 소년부 자리가요, 입추의 여지가 없이 꽉 찼어. 아무도 안 놀래잖아요, 이거. 유치부, 유년부, 소년부, 청소년부가요, 아, 어제 진짜 가을의 추수, 지난주가 가을의 추수 열매처럼 가득가득 찼다는 소식이 들려요. 제가 너무 기분이 좋아가지고 우리 장로님들 단톡방에 그 사진 올리면서 이번 주에 자리가 없어서 꽉 찼답니다. 제가 우리 소년부 선생님들한테도 그랬어요. 조금만 기다려라. 새가족 부실이라도 터주겠다. 제가 서 있더라도, 제 방을 새가족 부실로 내주더라도, 아, 그 자리 못하겠어요? 어제 아이들 많이 오니, 어제 새벽 기도에 아이들 많이 오니까 좋아요, 안 좋아요? 엄청 좋잖아요. 어제는 막 우리 손자들이 오니까 막 할머니들이, 권사님이 그러는 거야. 이야, 우리 손자 오니까 최고라는. 저는 마음이 온유한 목사입니까? 온유한 목사입니까? 마음이 온유한. 마음이 오, 제가 온유함이 화 안 내는 게 온유함이 아니라고 제가 예전에 민수기 할 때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과 얼마나 붙어 있느냐. 금요일에 제가 청소년부 찬양이길래 저녁에 우리 청소년부 전도사님한테 카톡을 보냈어요. 내일 청소년부 아이들, 청소년부 찬, 특송이던데 아이들 옵니까? 그랬더니 목사님 아이들이 반응이 없습니다 그래요. 선생님들만 올 것 같습니다 그래요. 그래서 제가 또 마음이 온유한 목사니까 아 그럼 그러라고 하려다가 전도사님 일단 단톡방에 일단 내일 오면 문상 쏜다고, 담임 목사가 문상 쏜다고 공지를 내십시오. 그랬더니 갑자기 카톡방이 활발해지더래요. <laughs> 그러더니 어떤 애가 엄마한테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래. 어제 온 고등학생이 엄마 나 내일 저기 새벽기도 가야 되니까 네 시 반에 깨워달라고. 여러분 원래 청소년은요 아침잠이 많잖아요. <laughs> 그랬더니 그 말에 또 자극을 받아서 전도사님도 자기도 쏘겠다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제 온 아이들 원하는 상품권을 다 보내줬어요. 그랬더니 어제 애들이 왔더니 또 그걸 또 보기 좋아했던 어떤 분이 맥모닝도 애들을 다 사줬대. 저는 저는 신앙에 어렸을 때 신앙에 좋은 추억이 많았던 사람입니다. 저는 어렸을 때도 새벽 기도를 다녔을 것 같아요? 안 다녔을 것 같아요? 엄마가 포대기 없고 새벽 기도 다닌 사람이에요. 철야를 하면서 그 새벽 기도 방바닥에 엎드려 있는 게 제 일상이었던 사람이에요.
근데 제가 기도했던 기억은 하나도 안 나. 강대상에 이거 장의자에 누워서 잤던 기억은 나는데, 엄마 무릎 위에 잤던 기억은 나는데 기도했던 기억은 하나도 안 나요. 근데 저를 만든 시간은 그 시간이었어요. 저는 어떻게든지 아이들을 오게 만들면 은혜는 하나님이 주시는 거지 사람이 주는 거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는 뭐 어떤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서라도 아이들에게 신앙을, 신앙의 추억을 심겨주면 자라게 하시고 열매 맺게 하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보는 거지. 아니, 우리가 어떻게 그 한 사람의 영혼을 사명을 회복시키고, 우리 그거 못해요. 저는 가끔 목사님, 우리 교회를 어떻게 일고, 이끌고 나갈 겁니까? 몰라요, 저도. 근데 하나 확실한 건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사명 주실 때, 사명 회복하실 때 우리 교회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대로 나아갈 줄 믿고 가는 거예요. 아니, 제가 어디로 가야 될지를 어떻게 알아요? 십 미터 앞에서 좌회전해야 될지 우회전해야 될지 목사인 저도 몰라요. 아, 어떻게 합니까? 어디서 하나님이 개입하시고 역사할지 여기 있는 분들은 아십니까? 모르지요. 모르는 게 당연한 거예요. 근데 중요한 사실 하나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사명 회복하실 때 우리가 일어설 수 있고 그 자리에 동참할 수 있는지가 우리의 신앙을 증명하는 줄 믿습니다. 저는 하나 확실한 것은 내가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갈 때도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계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갈 때도 하나님이 붙드심을 경험했던 것처럼 우리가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갈 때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실 줄 믿습니다. 돌이키는 능력 세 번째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사명을 통해 하나님을 보는 능력. 요나 사명의 자리로 나아가라고 그랬더니 나아가요, 안 나아가요? 안 나아가요. 사명을 회복시킬 능력은 요나에게는 없었어요. 근데 누구에게 있었어요? 하나님께 있었어요. 그리고 마지막도 사명을 통해 누구를 봐요? 여러분이 먼저 하나님을 봐야 하나님을 보여줄 수 있어요. 요나는요, 하나님의 성품 잘 이해하지 못했어요. 하나님의 마음도 이해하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요나 사 장 일 절에 뭐라 그래요? 계속 이해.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성내며. 왜요? 쟤네 심판 안 하는 게 내가 기분이 나빠요.
여러분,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성내며 혹시 저와 여러분의 모습은 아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요나 잘 보시면 요나 하나님을 볼 수 없었어요. 하나님은 끊임없이 요나에게 문을 열고 나 여기 있다 이야기하시는데 요나는 그 하나님을 볼 능력이 없어요. 그러니까 매우 싫어하고 성내고 삿대질하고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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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왜 박넝쿨 말려버렸습니까? 아브라함이 아브라함 될 수 있었던 이유는 십일 장, 히브리서 십일 장 팔 절에 나온 대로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가요. 사랑하는 송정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 무엇입니까? 저는 예전에 부목사 할 때, 우리 교회는 그런 일이 없지만 부목사 할 때 교회들에서 제일 마음이 어려웠던 게 그런 거였어요. 장로님들, 안수집사님들, 권사님들 나와가지고 뭐 신앙의 다음 세대를 위해서 맨날 기도하는데 저기 교회 학교 예산 깎아요, 동결해요, 올려줘요. 아니, 다음 세대를 위해서 오게 왔으면 깎아라도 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제일 먼저 깎이는 데가 어디예요? 난 이해가 안 되더라고. 그래서 제가 처음 부임하고 첫 당회 때 제가 그랬어요. 장로님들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모든 부서 예산 지금부터 요만큼씩은 다 올려줍시다. 그랬더니 제가 그때 처음 와가지고, 나중에 이 말하면 또 안 먹힐 수도 있지만 그때 장로님들이 다 하나같이 그렇게 하시지요 그러더라고. 될 교회다 생각. <laughs> 여러분, 사랑하면 마음이 가야 돼요. 관심이 가야 돼요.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건 여러분, 내가 기쁜 것도 있는데 내 손주가 나와서 재롱잔치하면 그게 기뻐요? 내가 오늘 소갈비 먹은 게 기뻐요? 내가 소갈비 안 먹어도 내 손주가 나와서 할머니 사랑해요 그 한마디가 기쁜 거예요. 다음 세대는요, 여러분의 기도도 매우 중요하지만 헌신과 관심 없이는 안 움직여요. 여러분들이 먼저 하나님의 사명을 본 사람처럼 그것을 보여줄 수 있어야 젊은 세대도 움직이고 청년들도 움직이고 다음 세대도 움직이는 거예요.
사랑하는 송정교회 성도 여러분, 오래 믿어도 믿음의 열매가 요나처럼 없을 수 있습니다. 요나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빛이 여전히 비추고 계시기에 내가 그 빛 받아서 다시 하나님을 보여주는 인생 살리라. 요나는 그렇게 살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음성을 듣는 저와 여러분은 그렇게 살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돌이킬 수 있는 능력, 돌이키는 능력이 저와 여러분의 능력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명의 자리로 나아가며 사명을 회복시키며 사명을 통하여 하나님을 보는 능력이 우리의 능력되고 우리의 힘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